만화만파윤입니다. 짱구 마을 탈출기 한번 해볼게요.
누, 누구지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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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당신, 내가 낸 소리 아니야.
그냥 귀신 들린 건물 탈출기인데 그걸 짱구 마을 탈출기로 바꿨어요. 그냥 텍스트랑 그런 것만 바꿨습니다. 아마 그래요.
마귀 할멈은 지난해 나그네를 하룻밤 재워주는 척하면서 잡아먹잖아.
가자. 빨리 빨리 빨리.
설마 요즘 세상에 그런 게 있을 리가.
영짜리 캐, 영짜리. 그렇지, 영짜리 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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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움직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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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. Mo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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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e. 좋아. 마을 광장. 이건 이제 가스로 바꾸는 거. 내렸니? 내렸어. 내렸어. 내려 내렸어. 내렸어. 좋아. 빨리 캐야 해. 빨리 캐야 해. 누구보다 빠르게, 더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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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야 해. 캐고 넘어가서 쓱싹 뚝뚝딱. 오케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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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주황 아니 못 넘, 못 넘어갔대. 가서 몬스터를 잡기 뭘 잡아. 몬스터가 없는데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자, 저기 사, 사기꾼이에요. 오른쪽 가면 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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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 것 같아요. 딱 봐도 오른쪽 가면 죽겠죠? 좋아, 레이너의 힘을 보여주지. 난 철수라고. 뭐라, 뭐라는 거야, 쟤. 중앙 초반에 이, 이, 그 이장님인데 죽였죠? 하면 손해죠. 왜냐면은 하양이 바보가 아닌 이상은. 오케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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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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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고. 아, 이게 큰 옷장이 피가 많네. 어쩐지 좀 단단하더라. 하면 안 내린다 했다. 음. 아, 초록은 저기서 뭐하냐? 나온나? 초록은 저 뒤에서 뭐한다냐? 가가가가. 올라오면 빨리 빨리 빨리. 아, 하나 씹혔어. 아씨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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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파워. 제가 도울 테니 저 좀 살려주세요. 필요 없다. 우리가 잡지 누가 잡냐. 너 아까 전판처럼 튀어나가지 마라. 가자. 나 피오 남았다. 치료 좀. 가자. 가서 치료해. 좋아. 건물 내리고. 아, 나 치료 좀 해줘. 아, 여유죠 이거? 근데 나 치료를 안 해주냐 얘? 야, 미네랄 왜 이렇게 많냐? 미네랄이 무슨 오십팔, 오십팔 미네랄이야. 야, 너무 많이 캐야 하는데 이거? 가자 가자 가자. 가가가가가. 아, 몰라, 부숴봐. 아, 그래? 아, 이거 중간에 거 가. 어, 빙고! 야, 중간에 거 때리기 잘했죠?
Probe 뭐냐고? 몰라? 뭐야? 내 리문, 내 리문. 치료, 치료, 치료. 아, 얘가 힌트 준대. 최성화 선생님. 좋아. 저 뒤에 있죠? 오고 있어요. 핑 찍히는 거. 야, 바로 뒤에 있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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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캐, 캐, 캐! 놀지 마! 다크가 있는데?